모자까지 챙겨 쓰고 귀여운 카우보이와 카우걸로 변신한 지석과 청아. 이들은 과연 승마를 통해 어떤 음악적 영감을 얻을 수 있을까요?
얘는 이름이 뭐예요? 빙고.
빙고. 제 친구는요?
칩, 빙고.
추프? 치, 치프?
가자. 어떻게 음악적 이런 뭐 박자가 생겨요?
어, 아직이요.
아, 나는 지금 뭔가 지금 빙고를 타면서 이름을 듣는 순간, 예?
느린데요? <laughs> 네. 네. 네.
뭔가 딱 필이 왔어요 지금.
오늘은 함께하는 모든 것에서 악상이 떠오를 것 같은 두 사람. 함께하고 함께 느낀 모든 것들이 두 사람이 만드는 노래에도 멜로디와 가사가 되어 나타날 날이 오겠죠?
이샤.
아, 깔고.
<laughs> 재밌죠?
아, 재밌네 근데. 네.
얘 그냥 타면 운동 엄청 되잖아요.
네.
막 복근이랑 막.
아, 진짜 뛰면 막.
네. 복, 이게요, 진짜 허리 운동이 엄청 돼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럼 좀 더 타고 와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허리 운동 좀 많이.
네. 다녀오세요. 히히.
어땠어요 오늘?
좋은데요?
좋아요? 뭐가 좋은?
어, 일단은 저는 막 예쁜 찻집에서 막 그런 데이트보다는 이런 게 더 좋아요.
네. 아, 진짜로요?
그리고 좀 신체 활동이 있으면은 서로 이렇게 좀 알고 친해지는 데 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음. 저도 처음에는 되게 조용하고 이렇게 단아한?
단아한?
네, 그런 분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좀 말도 타보고 또 아까 배도 타보고 하면서 얘기를 해봐, 해보다 보니까 네, 행글라이더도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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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중요한 거 빼세요, 행글라이더. 저는 그때 제일 친해진 느낌이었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
어, 어,
너무 빨라, 너무 빨라!
사 킬로미터라면서요 이게! 제 모든 걸 보여드린 느낌이어가지고 네, 아무튼 너무, 네, 너무 좀 창피하기도 하지만, 네, 첫 만남이 굉장히 즐거웠습니다.
네, 그쵸. 모든 걸 본 느낌이었어요. 네. 네.
다음에 만날 때는 저 약속한 거 알죠? 서로, 서로 말로키.
말로키. 네. 다음에는 저희 곡을 만들어요?
곡을요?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네, 곡을 최대한 빨리 만들어야 될 텐데 제가 오래 걸릴 때문에.
그러니까요.
네.
좋은 곡이 나와야 저도 작사를 할 텐데.
네. 아무튼 날씨 너무 좋고 그래서 네, 참 기분이 좋았습니다.
네. 오늘 멋진 데 데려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
<clears throat> 아, 아닙니다.
네.
제가 감사합니다.
네, 아유, 아닙니다.
네. 아,
<laughs>
아, 부끄럽네.
부끄러우세요? 이거 해줄 때 부끄럽지? <laughs>